어삼쉬사 수1 짝기출 39번 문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9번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꼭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A, B, C의 좌표인데요. 그 중에서도 A와 B가 서로 역함수 관계의 그래프를 평행 이동했다는 사실입니다. 원래 그래프는 A의 X와 로그 A의 X라고 하는 함수 한번 적어볼게요. 자, y는 A의 X라는 함수와 y는 로그 A의 X라고 하는 함수가 있겠죠. 얘네들 관계는 서로 어때요? 역함수에 있어요. 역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뭐 했다는 거죠? 대칭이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얘네 그래프가 전부 다 뭐였냐면 x는 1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예요. X는 1만큼 이동을 했어요. 이동을 했기 때문에 이 식을 우리가 a의 x-1, 그럼 이 식은 어떻게 될까요? Y는 로그 a의 x- 이 식은 어떻게 되죠? Y는 x 빼기 1이라는 식으로 이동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AB의 중점 있죠. 여기서 말하는 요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나요? 이 점을 지나가면서 여기에 이렇게 대칭이 되는 함수를 한번 만약에 그렸다고 봅시다. 그 다음 이 그래프가 뭐가 되는 거예요? Y는 x 빼기 1이라는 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y는 x 빼기 1이라는 이 함수와 여기 책에 나와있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와의 교점이 여기 점을 찍었던 이 점을 D라고 해볼게요. D라고 놓는다면 교점이 바로 뭐가 돼요? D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일단 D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두 개의 하늘색 사각형과 빨간색 사각형을 우리가 연립해서 계산하게 되면 양쪽 두 식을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Y는 3이 돼서 y는 2분의 3이 되죠. Y가 2분의 3이기 때문에 x의 값은 2분의 5가 됩니다. 맞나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AD의 길이와 BD의 길이는 같다라는 성질이 있어요. 왜냐하면 중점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AB의 길이가 뭐라고 나와 있죠? 2루트 2라고 나와 있죠. 그렇다면 2루트 2가 된다라는 거는 얘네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기울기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한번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찍을 수가 있겠죠. 만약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다면 우리가 자, 이렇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그렸다고 친다면 우리가 A에서 수직 거리가 2가 될 거고요. 여기 이 거리도 2가 될 거예요. 맞나요? 그래야 AB의 길이가 뭐가 나와요? 우리가 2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그렇다면 우리가 AD의 길이는 BD의 길이 같다고 했으니까 루트 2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D에서 우리가 아까 선분을 그었던 이 길이를 이렇게 수직으로 긋게 되면 또 여기서 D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긋게 되면 이 간격이 전부 다 똑같이 1이 될 거예요. 맞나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 성질에 의해서요. 그렇다면 A의 좌표를 우리가 정할 수가 있어요. D의 좌표가 뭐였죠? D의 좌표는 2분의 5, 2분의 3이었기 때문에 A점의 좌표는 X는 줄어들고 Y는 1만큼 늘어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A의 좌표는 2분의 3, 2분의 5라고 하는 점이 될 거고요. D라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X좌표는 1만큼 늘어나고 Y좌표는 1만큼 줄어든 2분의 5, 2분의 7이죠. 2분의 7, 2분의 1이라고 하는 좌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 곡선 있죠. 직선, 직선. 어떤 직선이냐면 이 직선과 만나는 y좌표는 한번 찾아볼게요. 그 점의 좌표가 여기라고 치면 여기 좌표는 0,4예요. C점의 좌표를 우리가 한번 찾아볼게요. 왜 이걸 구하냐면 우리가 첫 번째 이 y좌표는 만약에 2라고 놓는다면요. 우리는 삼각형 E, C, B라는 삼각형에서 삼각형 E, C, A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 뭐가 되죠? A, C, B가 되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C 좌표를 구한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신발끈 공식, 벡터에서 구하는 공식을 배웠다면 그 공식을 풀어도 돼요. 그렇지만 그 공식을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았어요. 그건 뭐냐면 A에서 EC의 수직인 선분을 한번 그어볼게요. 만약 이 길이를 구웠다면 이 점의 길이는 얼마가 되죠?
2분의 3이 됩니다. 또한 B에서 똑같이 수직인 선분을 이렇게 그었다고 해봅시다. 그렇다면 이 길이는 얼마가 되죠? 2분의 7이 되죠. 그렇다면 우리는 삼각형을 넓이를 빼는 거니까 저 넓이를 뺀다라는 건 우리가 식을 써보게 되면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을까요? 똑같이 2분의 1 있을 거고요. 똑같이 2C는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를 수직을 H1이라 놓고 두 번째를 H2라 놓는다면 B죠. 첫 번째는 BH2에서 2분의 2C에서 AH1을 빼는 거와 똑같겠죠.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가 2분의 1, 그 다음에 2C라는 것을 통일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BH2에서 AH1의 넓이를 빼는 거와 똑같은 원리가 되겠네요. 그럼 우리는 누구만 찾으면 돼요? <coughs> C좌표를 찾아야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C좌표를 한번 구해봅시다. C좌표를 구하려면 A좌표가 필요하겠죠? A좌표를 이미 우리가 여기 구했네요. 그렇다면 이 A좌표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봅시다. 어떻게 되죠? 첫 번째 Y좌표가 2분의 5예요. A좌표는 몰라요. A 값은 우리가 모르지만 얼마예요? 2분의 3 빼기 1이 되겠죠. 다시 말하면 2분의 5가 A의 2분의 1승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A라는 값은 얼마가 돼요? 4분의 25가 되죠. 맞나요? 그러면 C좌표는 어떻게 돼요? A의 마이너스 1승이기 때문에 25분의 4라고 하는 좌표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그렇다면 이 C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4에서 25분의 4를 빼야겠죠? BH 길이는 얼마죠? BH 길이는 우리가 2분의 7이라고 그랬죠. AH1은 얼마가 되죠? 2분의 3이라고 했죠. 따라서 이 부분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5분의 100이니까 얼마? 25분의 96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얼마가 되죠? 4가 되겠네요. 이해 갔나요? 자, 그러면 우리 계산해 보게 되면 4하고 2하고 약분되니까 2 남아서 얼마가 되죠? 25분의 얼마가 될까요? 192가 되나요? 맞나요? 그렇게 따지면 이 넓이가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치면 이상하죠? 뭐 잘못했죠? 여러분들 혹시 선생님 따라하다가 계산 실수했을 경우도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런 거 계산할 때도 역시 2분의 7에서 빼니까 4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약분돼서 1이 돼서 얼마가 되는 거예요? 25분의 96이 되죠. 그러므로 우리가 S가 얼마예요? 25분의 96인데 그 앞에 얼마를 곱했죠? 50을 곱했죠. 그래서 50을 곱해서 96 곱하기 2가 되니까 답은 192가 정답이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분수 계산에서 분모를 착각하는 경우에 있어서 선생님이 한번 예를 한번 들어봤어요. 그래서 절대 이런 거 계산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마음 빠르게 한다고, 암산 빠르게 한다고 하다가 착각해서 이 계산을 놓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꼭 반드시 얘네들을 우리가 나눠줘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충분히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